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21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132쪽 누가복음 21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아멘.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새벽을 깨우는 교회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아멘. 사업이 힘들어져서 망하기 일보 직전까지 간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안쓰럽게 여겼던 목사님이 이 사업을 좀 일으켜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더니 그 후에 사업이 불일듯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사업이 잘 되어서 십일조를 이전보다 10배나 더 내게 되었는데도 집사님이 곤혹스러워하면서 목사님에게 말합니다. 목사님, 제대로 하자면 이제 십일조를 한 달에 1,000만 원이 넘게 해야 하는데요. 솔직히 시험에 듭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한 번 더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집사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십일조를 내고 있으면서도 이렇게나 마음이 힘들다고 합니다. 힘들어서는 안 되겠죠. 이분의 고민을 좀 없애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시 이전처럼 사업이 10분의 1로 줄어들게 하옵소서. 그러자 집사님이 당황한 표정으로 말하죠. 목사님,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은혜는 생각하지 않고 욕심에 사로잡힌 나머지 제가 헌금을 아까워했습니다. 성경 구절 하나가 떠오르시지요? 고린도후서 9장 7절 말씀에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인색함이나 억지가 없이 성도의 마음과 정성이 깃든 헌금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는 성전에 계시던 예수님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당시 헌금함은 예루살렘 성전 내에 여인의 뜰이라는 구역 안에 위치해 있었는데, 이 헌금함들은 놋으로 만들어졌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동전을 넣을 때마다 그 동전이 놋면과 부딪히면서 쨍그랑 소리가 났습니다.
예컨대 부자들은 동전을 많이 부어 넣었을 테니까 소리가 크고 아주 웅장했겠죠. 반면에 동전을 몇 개만 넣은 그런 가난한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그 헌금 소리가 작고 울림도 메마른 그런 소리만 들렸을 겁니다. 어쩌면 사람들은 크고 웅장한 소리가 나는 부자들의 헌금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헌금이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적은 헌금을 낸 그런 사람들의 헌금은 하나님이 이걸 받으실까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헌금 소리에 취한 부자들은 상대적으로 우월감에 빠졌을 수도 있고요. 반면에 이 소리를 듣는 주변 사람들은 그 소리에 눌려서 열등감에 빠졌을 수도 있을 겁니다. 부자들의 헌금이 끝나자 이번에는 행색이 남루한 한 여인이 이제 헌금 앞에 딱 섰습니다. 헌금함 앞에 섰습니다. 성경은 그녀가 가난한 과부였다고 말하고 있네요. 여기서 가난한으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 페니크란이라는 단어는요, 극심한 가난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당시 가부장적 사회에서 경제적 활동이 어려웠던 과부들은요, 가장 가난한 계층의 사람으로서 언제나 구제의 대상이었기 때문에 이 여인은 그냥 과부라는 이 단어만 표현만 봐도 정말 궁핍한 삶을 살았겠구나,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여인이 헌금함에 동전을 넣었는데 얼마를 넣었을까요? 쨍그랑 쨍그랑 두 렙돈, 두 번의 소리만 났습니다. 오늘날 우리 화폐 가치로 하면 한 렙돈이 대략 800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렙돈이면 얼마죠? 1,600원 정도를 헌금한 셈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말씀을 하시네요. 오늘 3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예수님은 부자들의 그 동전 소리, 그 크고 웅장한 소리를 들으시고도 거기에 마음이 빼앗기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주님은 이 가난한 과부가 드렸던 초라하게 떨어진 작은 동전 두 닢의 소리에 더 집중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드린 예물은 그녀의 하루 생활비, 그녀 자신이 가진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4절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부자들의 헌금이 가난한 과부가 드린 헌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큰 액수이므로 우리의 이성적인 판단으로는 부자들의 헌금이 훨씬 더 가치가 있는 헌금일 것이다 라고 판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은 저와 여러분의 기준과는 다르죠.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이 헌금의 경우에서도 헌금의 양보다는 헌금의 질을 먼저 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과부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이 마지막 수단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았다는 것은 곧 나의 오늘과 그리고 다가올 내일을 주님께 맡긴다는 그런 믿음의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그러므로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 렙돈은 단순한 헌금이 아니었겠지요. 그것은 일종의 믿음의 용기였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계산기를 두드리면서 그렇게 헌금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하루를 살아갈 그 마지막 수단까지 내려놓는 그 헌금은 오직 믿음의 용기를 가진 사람만이 가능하다는 것을 여기 이 과부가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난한 과부가 하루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까닭은 하나님이 자기의 삶을 책임지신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주님은 바로 그 믿음을 보신 것이고요. 그 믿음에서 비롯되는 헌신을 세상의 어떤 거대한 헌금보다 더 귀하게 여기신 줄로 믿습니다. 때로 우리는 가진 돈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또는 가진 시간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또는 내가 가진 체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감정의 여유마저 없다는 이유로 믿음으로 내딛는 그 한 걸음을 포기하곤 합니다. 아니, 지금 먹고 살 돈도 부족한데 헌금은 무슨 헌금이야. 바빠서 나 개인적으로 쓸 시간도 부족한데 봉사는 무슨 봉사야. 체력도 부족해서 조금이라도 더 쉬어야 하는데 예배는 무슨 예배야. 이런 상한 감정을 가지고 무슨 교회는 교회야. 혹시 이곳 이 자리에 이런 마음을 품은 분이 계시다면 이 시간 하나님이 우리 삶을 책임지신다는 확신 가운데 여러분의 것을 내어놓는 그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디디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을 실제로 책임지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이미 성전에서 헌금하던 그 모든 사람들의 형편, 그 모든 사람들의 재정 상태까지 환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이것을 현대식 용어로 좀 바꿔 말하자면 성전에서 헌금하던 한 사람 한 사람이 깊숙하게 감춰두었던 각종 재산, 곧 현금, 귀금속, 그 외 각종 동산, 부동산, 그들의 재정 상태를 우리 주님은 아주 확실하게 꿰뚫어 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부자들과 가난한 과부의 재정 상태를 어쩜 이렇게도 분명하게 말씀하실 수 있으셨겠습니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형편을 세세하게 아신다는 증거는 성경 곳곳에서도 뚜렷하게 드러나는데요. 열왕기상 17장 9절 말씀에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사르밧 과부에게 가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목적이 있었는데 그 중에는 극심한 가난 속에 있었던 이 과부의 형편을 하나님이 아시고 엘리야를 통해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보내신 겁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베드로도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땅을 판 돈의 일부를 숨겨놓고 헌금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구체적인 삶의 형편까지 모두 알고 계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거나 어떤 어려운 문제에 봉착하게 되면 어쩔 줄 몰라 하며 당황하곤 하죠. 하나님께서 내 형편을 모르실 거라고 생각한 나머지 하나님이 결코 나를 도우실 수 없어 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형편을 다 알고 계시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말에 가까운 이웃은 이웃집 부엌에 수저가 몇 개인지, 쌀통에 쌀이 얼마나 남았는지까지 다 안다라는 말이 있죠. 벽을 두고 사는 이웃도 그러할진대 항상 우리와 동행하시며 식탁에 말 없는 주인이 되셔서 우리의 식탁에 무엇이 오르고 있는지까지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형편을 모르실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면서 어떤 어려움이 닥쳐온다 하더라도 당황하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형편이 어려워졌다 해서 부디 신앙을 소홀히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그럴수록 하나님이 우리 삶의 형편을 돌보신다는 더욱 굳건한 믿음과 열정으로 하나님을 열과 성을 다하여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내면을 변화시키실 겁니다. 그리고 자기 염려에 묶여있던 그 마음을 풀어주시고 주변을 돌아보는 넉넉한 마음 또한 갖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결국 자기 중심의 삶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중심의 삶, 이웃 중심의 삶으로 나아가는 여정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참된 영적 성숙과 헌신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제가 다시 본문을 보았더니 본문 이후에 벌어졌을 법한 장면 하나가 제 머릿속에서 상상이 되었습니다. 저 가난한 과부는 다른 누구보다도 더 많은 헌금을 했다. 다른 사람들은 모두 넉넉한 가운데서 조금 덜어내어 헌금했을 뿐이지만 저 과부는 극히 어려운 살림을 하면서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헌금한 것이다. 이 주님의 말씀이 마치자마자 오늘도 좋은 교훈 하나 들었다라는 듯이 제자들은 그저 고개를 끄덕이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 주님은 별안간 호통하시죠. 이 녀석들아, 지금 못하고 서 있어. 저 여인이 오늘 생활비 전부를 헌금했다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이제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을 텐데 오늘 끼니는 어떻게 해결할 건지, 어디 아픈 데는 없는지, 도와야 할 때는 도와야 할 게 무엇인지 너희가 이제는 가서 물어보아야 할 게 아니더냐?
우리의 세세한 형편까지 알고 도우시는 주님이시기에 주님은 당연히 이 여인이 빈손으로 돌아가는 것이 못내 마음에 걸리셨겠죠. 그래서 제자들이 주님의 손과 발 되어서 저 여인의 삶을 좀 들여다보고 도와줬으면 싶었지만 이런 주님의 마음을 미처 헤아리지 못한 제자들은 그들 중 어느 누구도 그 여인을 멈춰 세우지 않았습니다. 성경엔 없는 내용이에요. 상상을 한번 해봤어요. 어느 시인이 등교를 준비하는 어린 딸에게 말하죠. 얘야, 착한 사람도 말고 공부 잘하는 사람도 말고 관찰을 잘하는 사람이 되어라. 겨울 창가의 양파는 어떻게 뿌리를 내리며 사람은 언제 웃고 언제 우는지도 관찰하거라. 대상을 세심히 관찰하라는 가르침입니다. 그리고는 가장 중요한 말을 꺼내죠. 오늘은 학교에 가서 도시락을 안 싸온 아이가 누구인가를 살펴서 함께 나눠 먹어라. 여러분, 이것이 우리 주님의 마음을 헤아린 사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자기 삶을 책임지신다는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 하루는 하나님이 누구보다 나를 더 잘 아시기에 내 하루를 책임져 주실 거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다른 이와 나누면서 그에게 오늘을 살아갈 힘이 되어주는 삶, 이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참으로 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중심을 보십니다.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크기와 방향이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그 마지막 수단까지 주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진정한 헌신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들의 삶은 결코 주님의 손에서 떨어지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헌금, 우리가 드리는 시간, 우리가 드리는 정성과 마음이 크고 웅장하지 않을지라도 그것이 믿음 안에서 드린 것이라면 하나님은 그것을 매우 기쁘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 가난한 과부처럼 여러분의 오늘을 주님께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누군가의 필요를 돌아보는 삶으로 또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믿음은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고 또 우리의 작은 순종은 누군가의 삶을 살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열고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진 것들이 많든 적든 그것이 크든 작든 상관없이 우리의 진심을 다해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자의 삶 속에 감추어진 무거운 짐들, 때로는 두렵고 절망스러운 형편들 속에서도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살피시는 그 주님의 손길을 오늘 하루 우리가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로 하여금 움켜쥐는 마음을 풀고 서로의 필요를 살피며 나누는 따뜻한 공동체의 일원이 되게 하시고 연약한 이웃을 향한 사랑의 눈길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